안녕하십니까, 장수연 원장입니다. 오늘은 음경확대 수술을 시행할 때 염증 등의 부작용을 최소화시켜 그 확률을 0에 수렴하도록 만들기 위해 수일 동안 원활한 체액 배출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내용은 수술을 받으려는 분들뿐 아니라 이 수술을 직접 시행하는 의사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모두들 반드시 숙지하고 이 수술을 시행해야만 안전하면서도 깔끔한 수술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체적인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의료 분야의 모든 수술에서 중요한 원칙 중 하나가 가능한 마취 규모를 최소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마취에서 발생하는 사고는 수술 자체보다 훨씬 더 큰 것들이 많아서 전신 마취보다는 척수 마취가 안전하며 국소 마취가 가능하다면 당연히 국소 마취로만 수술을 해야 합니다. 다만 국소 마취만 할 경우 수술 받는 분들이 불안해하는 경우가 있어 최근에는 모든 케이스에서 step-up 진정 마취요법을 이용하여 99%는 수술 시작 후 잠이 들고 눈을 뜨면 수술이 끝나 있게끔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소 마취의 안전과 step-up 진정 마취의 편안함을 동시에 적용하여 안전하고도 효과적인 수술을 집도합니다. 국소 마취 수술, 특히 음경확대 수술에서 중요하게 해결해야 하는 과제 중 하나가 수술 당시 썼던 국소마취제, 식염수, 여러 약품들이 액체 상태로 주사되어 조직에 남아있는데 이것들을 반드시 회수해야 합니다. 또 수술 마무리 시 지혈을 하더라도 잔피들이 1, 2일간 조금씩 더 나오는데 이런 잔피들까지 체내 액체에 섞임으로 이런 체내 액체들을 반드시 체외로 배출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수술 후 봉합 부위 염증, 진피의 감염 방지, 음경 피부의 짓무름 예방 등의 과도한 수분이나 체액은 매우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 이런 수술 후 체내 액체들을 자연적으로 흡수될 때까지 그냥 두게 되면 여러 부작용에 노출될 수 있어 체외로 배출을 시켜 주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드레인이라는 배액관을 수술 후 3, 4일 정도 유지하여 이런 액체들을 배출시키는 것은 어떤 수술에서도 기초적인 것인데, 현재 국내에서 음경확대 수술을 시행하는 비뇨기과 남성원에서 이런 배액관을 넣는 의사들을 거의 보기 어렵습니다. 이것은 과거 어깨 너머로 배운 수술 방식들이 그러했기 때문인데 반드시 보완되어야만 합니다. 저희 경우 드레인은 십수년 전부터 당연히 삽입하여 염증이나 피부 손상 등을 철저히 예방해 왔는데, 최근에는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RDD 치료법이라는 음압 방식으로 체내 액체를 제거하는 폐쇄형 드레인 방식을 적용하여 철저한 수술 후 치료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폐쇄형이라는 의미는 세균이 침투할 수 없는 무균 시스템이라는 의미입니다. 일부에서는 포경수술 자리로 절개하는 것은 아주 얇은 음경 피부를 횡방향으로 절개하는 것인데, 이것은 혈관과 임파관을 직각으로 모두 절제하는 것입니다. 이 절개 단면에서 피가 나며 마취제 식염수가 피부 내에 많은 양이 머물게 되는데, 이 때문에 습하고 더 짓무르기 쉬운 상태가 된다는 것이 포경수술 절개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피부 바로 아래에 진피가 들어가 있으니 봉합 부위 염증이나 진피 감염에 포경수술 자리 절개가 매우 취약한 것은 상식입니다. 여기에 드레인조차 삽입이 안 된다면 그 얇고 약한 음경 피부의 혈류까지 차단된 상태에서 절개 봉합까지 되어 있는 것은 근본적으로 문제의 소지가 다분합니다. 어쨌든 봉합 부위는 피부가 짓무르기 어려운 음경 뿌리 부분 절개로 RDD 치료법까지 적용하여 불필요한 체내 액체를 제거하는 것이 안전하고 수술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수술 후 체내 액체들을 배출해야 하는 또 다른 중요한 이유는 수술 후 10일까지는 음경 피부와 진피가 밀착 접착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이를 위해서는 체내 액체들이 음경 피부나 진피 주위 공간에 남아서는 안 됩니다. 이런 액체 성분들을 최대한 배출시켜 내부의 체액이 없어야만 음경 피부와 진피가 서로 붙어 밀착될 수 있습니다. 본원에서는 10일에서 14일째 두 번째 마무리 치료 시 음경 피부와 진피가 서로 잘 달라붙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주사기로 음경 피부의 바로 아래 공간을 흡인하여 확인하는데, 여기에서 아무런 액체가 나와서는 안 됩니다. 이 공간은 완전히 비어있고 밀착 접착이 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10일 전후에도 만약 이 공간이 서로 못 붙고 떨어져 있다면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반드시 체액이 고이고, 이것은 진피와 피부가 붙는 것을 지속적으로 방해합니다. 이렇게 진피와 피부가 밀착, 접착이 안 되어 액체가 고여있는 것은 수개월, 심지어 수년 후에도 진피 감염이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남게 되는 것이며 진피 생착도 방해합니다. 따라서 진피의 밀착, 접착이 수술 후 약 10일 정도 시기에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데, 이것은 수술 초기 수술 시 만들어진 액체들을 원활히 배출시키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본원의 통계에 의하면 RDD 치료법을 쓸 경우 10일 정도에 밀착되는 비율이 99%이며 나머지도 2주 이내에 모두 밀착 접착 완료됩니다. 일반 드레인을 넣을 경우는 약 50%, 드레인을 아예 안 쓰면 20% 정도만 10일 정도에 밀착 접착됩니다. 이 과정은 추후 지연 발생하는 진피 감염 예방이나 생착을 성공적으로 완료하기 위한 필수 과정이므로 의사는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야만 합니다. 오늘은 매우 전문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안전하고 완벽한 수술 결과를 원하는 의사 및 수술 희망자들이라면 반드시 따져보아야 할 사항인 수술 후 체내 액체 배출 관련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